네, 이번에는요, 완도로 가보겠습니다.
네.
거기에도 보물이 또 있다고요.
네, 제가 또 다른 보물을 찾기 위해서 완도로 다녀왔는데요. 이것을 빼면은 완도를 다녀왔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완도 제1의 보물이라고 합니다. 어떤 보물인지 함께 가보시죠. 보물을 찾아 삼만리, 그곳에 가면 귀한 보물이 있다.
힘이 난다, 와!
힘이 불끈 솟게 만드는 오늘의 보물. 맛있는 보물 찾기 여행 지금 떠납니다.
오늘 보물찾기 네, 성공!
보물을 찾아온 곳은 전라남도 완도.
보물 찾으러 왔거든요?
어서 오시오. 얼른 오시오. 여기가 제대로 왔어. 얼른 오시오.
아유, 환영이 일색이에요.
못 찍어.
배를 타고 40여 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저 보물 올라온 거 보시죠?
우와, 여기가 보물섬이다!
예, 저기 보물입니다. 보물.
<laughs> 여기도 있어요, 보물이?
한참을 갔더니 드디어 보물의 정체가 드러나기
어떻게 알았지?
여기 보물 있어요?
시작하는데요.
그러게요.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양식장. 이 속에 보물이 꽁꽁 숨겨져 있다는데요.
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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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왔어요! 보물이 올라왔어요! 이야!
자, 오늘 이게 보물이에요.
오늘의 보물은 바로 이겁니다!
전복!
네, 오늘의 보물의 정체는 바로 청정해역 완도에서 자란 전복.
이야.
미네랄과 비타민 등이 풍부해서 바다의 산삼이라고 불리는데요.
제가 묘하게 몸을 틀어요.
이제 이 전복 아파트래, 전복.
아, 여기가.
옛날에는 조그마한 촬영을 했었는데, 이제 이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이걸 개발한 거예요.
네. 진짜 큰데.
예, 안 돼요, 예.
청정해역에서 자라
안 돼요.
안 돼.
힘세기로 유명한 전복.
여기 전복이 뛰면은
저 힘 세죠?
하지만요.
<laughs> 전복 뛰었어요. 저기 배에 다 담아가서 가도 되나요?
그렇지. 여기 열심히 일할 만한 대가를 내가 확실하게.
인심 좋으시네요. 저 같으면 안 줄 텐데.
아마도 많이 먹게 해주신다는 뜻이겠죠?
네, 절대 안 주죠? 네.
임금님의 진상품으로 바쳐질 만큼 귀한 대접을 받았던 전복인데요. 비싸기 때문에 서민들은 구경조차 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양식으로 대량 생산을 하게 되어서 언제든지 맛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여자들은 특히 또 미용이 좋고, 산후에도 좋고, 하여튼 뭐, 남자의 거시기도 좋고.
네. 네.
네.
무슨 말씀이신지.
그러니까 일일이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 잘 알 겁니다.
예.
전복에 대해서.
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전복 맛을 봐야겠죠? 예, 이 순간 세상 어떤 이가 부럽겠습니까?
바다에서 방금 건져낸 거랑 짭조름한 간이 그냥 배있어.
전복이 아쉽겠다.
굉장히 오돌도돌한데요?
도톰한 전복 살 보이시죠? 정말 쫄깃쫄깃합니다. 전복이 이렇게 통통하게 잘 자란 이유 청정해역의 미역과 다시마 때문입니다.
네.
이걸 먹고 자라서 3년이면 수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
완도 주민들에게는 이 전복이 열효자 안 부럽다고 합니다.
이게 일본으로도 가고 서울, 부산, 뭐 대구, 대전 다 가죠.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일한 대가로 전복을 받아들고 아쉬운 작별을 했는데요. 꼭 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짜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가는 이유 눈치채셨죠?
완도에서 이 전복 요리를 제일 잘하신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오늘 요리 좀 해주세요.
맛있게 해줄게. 테레비 좀 막 이쁘게 좀 내주시오.
이쁘게 찍어드릴게요.
네.
진짜로요.
예.
이 아가씨가
첫 번째로 해주실 요리는 특별한 여름 별미인데요. 싱싱한 해조류에 갖가지 채소, 시원 새콤한 육수를 붓고 얇게 썬 전복을 올린 전복 냉채입니다. 맛있겠죠?
예, 아유, 진짜 맛있겠어요.
그리고 전복 요리의 대표주자 구이죠. 뜨겁게 달군 돌판 위에 전복을 통으로 얹어주는데요.
이것도
살짝 익으면 한 입 크기로 잘라서 고소한 버터와 함께 볶아줍니다. 간편하면서도 전복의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전복 구이입니다. 자글자글. 그리고 마지막 요리는요, 콩나물과 전복의 만남. 기운이 없고 축축 처질 때 먹으면요, 눈이 번쩍 뜨이는 전복 매운찜입니다.
아이고.
봄철에 잃어버린 입맛 돌아오게 하는 데는 그만이죠.
저걸 다 먹고 왔어요?
아, 네, 그럼요. <laughs> 자, 이제
부럽네요.
너무하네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시간이며 눈으로 전복 구경했으니까요.
목소리가 다르잖아요, 오늘.
이제 입으로 맛볼 시간인데요.
세상에서 제일 부럽네, 지금 이 순간.
불로장생을 꿈꾸던 진시황의 사랑을 받았다는 전복. 직접 먹어보니까요, 그 이유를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맛이 어때요, 아버님?
쫄깃쫄깃 고소한 맛은 두말할 것도 없고요. 건강까지 챙겨준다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네.
체면 불구하고 마음껏 먹었습니다.
연습할 때도 목소리가 쩌렁쩌렁 하더니 오늘 확실히 전복 드시고 오셔서.
쫄깃쫄깃해요. 매콤하고 진짜 맛있어요.
예.
완도전복 짱짱짱!
짱짱짱!
좋다!
쫄깃하고 고소한 맛으로 한번 감동하고요. 알찬 영양으로 두 번 감동하게 되는 전복. 완도의 청정해역에서 만난 귀한 보물이었습니다.
네, 전복이 귀한 만큼 참 비싼 음식인데요. 또 대량 양식까지 된다고 하니까 많이 좀 먹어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네, 전복이요. 특히 지금 5월, 6월이 산란기라서 굉장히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전복 많이 드시고요. 건강도 많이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수요일 생방송 투데이 준비한 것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